오늘 파리에서 왕이 직무정지됩니다. 천칠백구십이 년 팔월 십 일 새벽, 상킬로트와 지방 민병 페데레가 튈르리 궁으로 향했습니다. 며칠 전 외세가 파리를 위협한 브룬스윅 선언이 분노의 기름을 부었죠. 루이 십육 세는 가족과 함께 입법의회로 피신했고 궁에는 스위스 근위대가 남았습니다. 성문 앞 숨막히는 대치 속의 도시는 폭풍전의 고요를 머금었습니다. 누군가의 오발로 균형이 무너졌습니다. 군중은 밀려들고 근위대는 흩어지며 전투가 번졌습니다. 파리 시청의 새 꽃뮨이 봉기를 뒷받침했고 의회엔 피신한 국왕의 그림자만 남았습니다. 정오 무렵 입법의회는 왕권 정지와 보통선거로 뽑을 전국공회 소집을 결정했습니다. 프랑스 혁명은 타협의 선을 넘어 급진 단계로 접어들었고 유럽 군주국들은 경악하며 전쟁은 제일 차 대불동맹으로 확산되었습니다. 한 달 뒤 프랑스는 공화국을 선포했습니다. 팔월 십 일은 입헌 군주제의 종말이자 시민 주권이 현실이 된 문턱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날의 희생을 기억하며 권력이 어디에서 나오는지 되묻습니다.